다단계 자체가 불법은 아니에요.
네. 다단계 판매업은요, 자체는 합법입니다. 우리가 흔히 아는 내 밑에 판매자를 두고
아이고, 아픔했어 우리 애기.
나눠 갖는 식의 사업은
졸려. 아이고 졸려.
법률로 합법적인 사업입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시다시피 이 글로벌 다단계 기업인 A사,
대방아, 아빠가 이거 매트 바꿨는데,
우리나라에 30년
그러면 당시 제이유도 다단계 판매업으로는 정식 등록이 되어 있으니까 기업인 거죠.
어? 관심이 없어? 이거 아빠 원래 기존에 거 버리고 이거 바꿨는데, 니 이거 뭐야, 여기 요거, 어?
그러니까 이미 사기꾼한테
이 새끼가.
아니에요.
정신 차려야 세상에 어떤
아빠가 말하면은 네 하고 들어야지, 이 새끼가.
불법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.
어?
처음엔 모든 게 완벽하게 포장이 돼 있습니다.
임대방, 너 이거 어?
합법이라는 그 포장지부터
이기래 이기. 요거 아직 한 살밖에 안 된 애가 이기면 어떡해.
오늘 이야기 왜냐하면 사람들이 주수도의 피라미드에서 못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
잔소리하지 마. 잔소리하지 마. 대방아, 너 쓸개골 이기래.
제2
그래서 이거 푹신푹신한 걸로 이번에 바꿨는데
우선
맨날 뭐 먹을 거 없나 이거 막 냄새만 맡고 다니지. 관심이 없죠 이 새끼는.
학교 선배한테 전화가 오는 거죠.
대방아, 간식 줄까? 이 새끼가, 이 새끼가.
네, 그렇게 만나서.